오늘은 비구골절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는 분들을 위해 도움이 될 만한 손해사정 보상 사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사고 경위는 이러합니다. 피해자분은 식당 내에서 이동 중에 넘어지는 사고로 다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빈번하게 다니는 사고 장소 바닥에는 물기가 고여 있었고 제대로 제거되지 않은 상황에서 옆으로 미끄러지며 골반에 큰 충격이 전달되었습니다. 영업장의 관리 소홀에 대한 분명한 책임이 있는 사고였기에 가게에서 가입한 배상책임보험 접수를 통해 손해사정이 이루어졌고 보상 절차가 진행되었습니다. 강력한 외력으로 발생되는 비구골절은 이처럼 주로 낙상이나 추락사고가 원인이 됩니다. 우리의 골반골 좌우 양측에 있는 비구는 반구형의 구조물로 대퇴골두와 함께 고관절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골절이나 탈구로 이 부위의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않게 되어 조직이 괴사되는 무혈성 괴사나 외상성 관절염은 비구골절로 발생할 수 있는 가장 염려되는 합병증이기도 합니다. 보존적 치료를 받는 사례도 있지만 수술을 시행받는 경우 비구부에 삽입된 금속 내고정물은 제거하지 않습니다. 비구골절은 회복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병명이며 정상적으로 걷거나 관절을 움직이는 활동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속되는 통증과 내고정물, 그리고 연부 조직의 유착을 원인으로 고관절의 가동 범위 제한에 따를 수 있으므로 그동안 수행해오던 노동일을 하는 것에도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후유증을 예방하고 줄이기 위하여 필요한 것이 꾸준한 운동과 적극적인 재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발생되는 한시적 또는 영구적 후유증에 대해서는 정당한 보상을 산정하여 보험사에 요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배상책임보험과 관련한 손해사정에서는 이러한 비구골절 후유장해를 입증하고 금전적 보상에 대하여 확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충분한 보상을 요구한다고 하여도 보험사에서 이를 받아들이고 기대한 것만큼 지급해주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피해자 본인이 입은 손해에 대해 직접 입증하고 이를 근거로 보험금을 산정하는 것 역시 전문가가 아니라면 어려운 일입니다. 배상책임보험과 관련한 손해액의 산정은 항목별로 치료비와 위자료, 그리고 휴업 손해 등을 말할 수 있습니다. 사고 피해자는 장시간 서 있거나 걷는 것이 힘들었으며 계속되는 통증으로 앞으로 현장에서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나르는 등의 노동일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상황을 충분히 고려하여 콩당손사는 전문의에게 비구골절 후유장해 관련 평가를 의뢰하였으며 고관절의 부정강직에 해당하는 맥브라이드 방식의 15% 장애율에 대하여 진단을 발급받았습니다. 이를 근거로 앞으로 일을 할 수 있는 65세까지의 가동연한을 기준으로 후유장해에 따른 상실 수익액을 산정하였으며 콩당 손사가 작성한 산출 내역을 비롯한 관련된 입증자료 등의 서류를 보험사에 송부하였습니다.
보험사는 낙상사고에 대한 위임자의 부주의한 잘못에 대한 과실책임 60%의 법리검토와 함께 한시장애 3년에 해당한다는 의료자문 내용을 근거로 반론하였으며 저희의 의견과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보험사 주장대로라면 위임자는 그동안 발생한 치료비 이외에는 지급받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해당 건으로 수임을 맡은 콩당손사는 과실책임 검토와 비구골절 후유장해 관련 제3기관의 동반감정까지 진행을 요구하는 적극적인 주장을 통하여 합리적인 책임 비율과 장애를 인정받게 되어 손해사정이 완료되었고 위임자에게는 적정한 보상이 지급되었습니다. 피해자 스스로 하나부터 열까지 입증하여 이를 주장하고 인정받는 것은 분명 어려운 일이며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는 전문가를 통하여 정당한 보상을 받는 것이 비용뿐만 아니라 소중한 시간을 아끼는 현명한 방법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